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좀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라이브 방송을 평일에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라이브 횟수가 늘어나니까 아무래도 좀 본격적으로 이 스트리밍 환경을 좀 더 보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 라이브 방송 환경 개선을 위해서 준비해온 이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엘가토 캠링크 4K라는 제품입니다. 패키징을 열어보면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단순합니다. USB 메모리처럼 생긴 녀석과 USB 연장 케이블이 있습니다. 뭐 이게 끝이에요. 엘가토 스티커랑 뭐 보증서 같은 게 있는데 확실히 <laughs> 해외 친구들은 스티커를 무척 좋아하나 봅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은 뭐 하는 녀석일까요? 뭐 생긴 건 USB 메모리처럼 생겼지만 굳이 따지자면 캡처보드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캡처보드와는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다 보면 웹캠을 쓰는 것 같은데 웹캠 치고는 굉장히 해상도가 좋고 또 뒷배경은 흐릿하게 날아가는 그런 뭔가 조금 분위기 있는 이쁜 화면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사실 이건 웹캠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웹캠 대신 DSLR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DSLR을 웹캠 대신 사용할 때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렌즈를 교체할 수가 있고 조리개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웹캠보다 훨씬 더 좋은 화질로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아무래도 대부분 웹캠이 1080p의 FHD 해상도를 지원하는데 반해 DSLR의 경우는 4K 30프레임을 지원하기 때문에 촬영 원본 자체의 해상도가 훨씬 고해상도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동안 대부분은 DSLR을 쓰기 위해서 캡처 보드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캠링크 4K의 경우는 영상 촬영 장비에 특화된 제품이라서 캡처보드보다 훨씬 휴대성이 좋고 또 제품 구동 자체가 좀 더 가볍게 진행되기 때문에 DSLR이나 액션캠 등을 웹캠 대신 혹은 촬영 장비로 사용하면서 PC에서 바로 녹화하고 싶을 때 상당히 유용한 제품입니다. 지원하는 해상도의 경우 1080p 60프레임부터 4K 30프레임까지 지원하고 있고요. 촬영 장비에 특화된 녀석인 만큼 사용성과 편리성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이라면 휴대성에 있겠죠. 딱 봐도 그냥 USB 메모리하고 큰 차이가 없잖아요. 저도 기존에는 외장형 캡처보드를 사용해서 이 방송을 했었는데요. 4K 해상도를 지원하지 않아서 화질 열화가 있었는데 이 녀석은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색감이나 해상도가 훨씬 좋아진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스트리밍 환경에 좀 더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인터페이스 관련 제품입니다. 이전에도 제가 이 제품을 가지고 리뷰를 두 번이나 진행했었던 제품인데요. 바로 엘가토 스트림덱입니다. 확실히 엘가토 쪽이 스트리밍 관련한 제품이 많이 나오고 또 잘 나옵니다. 이 스트림덱 XL 모델입니다. 이 패키징을 보면 기존 스트림덱과 비교해도 어마어마하게 커진 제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튼 수가요, 무려 32개나 됩니다. 이 스트림덱은 제가 기존에 쓰고 있었고, 아무래도 스트리밍을 할 때는 버튼 입력 횟수를 최소화해서 직관적으로 쓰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이 제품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야, 이거 대체 뭐에 쓰는 건가 싶으실 텐데, 이 스트림덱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키보드와 같은 입력 장치입니다. 그런데 좀 더 정확하게 말을 하자면 방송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에 가까운데요. 처음에는 버튼이 휑합니다. 하지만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버튼 하나하나에 이 키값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마다 LCD를 장착하고 있어서 키 세팅을 할 때마다 아이콘이나 문구 그리고 혹은 원하는 이미지 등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키값은 기본적으로 방송이나 시스템 사용에 있어서 필요한 기능들이 이 전용 프로그램 상에 프리셋으로 갖춰져 있고요. 또 별도의 다양한 기능을 추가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방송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이나 작업에서 원하는 키 입력을 지정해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XSplit이나 OBS 같은 이 스트리밍 전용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키들을 지정해서 화면 전환이나 아니면 카메라를 켜고 끈다든지 혹은 마이크를 켜고 끄는 등의 동작을 방송 중에 이 마우스 클릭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버튼을 누르는 걸로 쉽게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스트리밍 중에 어떤 특정 상황에 화면상 특수 효과를 준다든지 혹은 효과음 아니면 BGM 등을 지정해서 버튼 입력만으로 바로 방송에 적용시킬 수가 있고요. 또 기본적인 버튼 아이콘을 엘가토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적용시키거나 혹은 원하는 이미지를 이용해서도 이 아이콘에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좋아하는 이 사진을 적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스트림덱은 제가 1년 넘게 사용해보면서 느끼는 거지만요, 이 활용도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어떤 용도로 어떻게 쓰느냐만 정해진다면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 버튼 수가 많은 게 저는 아무래도 좀 더 효율적인 부분에서 좋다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게임 방송 하시는 분들이라면 갖고 싶어하는 아이템이죠. 바로 크로마키입니다. 크로마키는 배경을 날려서 화면상의 다른 영상과 사용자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크로마키 뒷배경을 날릴 건데요. 뒤에 배경이 까맣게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 보죠. 게임 화면상에서 크로마키가 적용되면 이렇게 바뀝니다. 이것도 엘가토에서 나온 녀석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요, 사실 사이즈입니다. 제가 사용 중인 녀석은 이 그린스크린 MT라는 모델입니다. 제가 이미 스튜디오에 설치를 해놨는데요. 저는 천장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스크린 사이즈입니다. 가로가 190cm, 세로가 200cm로 상당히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다른 크로마키 제품들과의 어떤 차이점을 이야기한다면, 그러니까 제품의 마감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설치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제대로만 설치를 하신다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내려오고요. 또 원하는 위치에 고정할 수 있고, 또 천이 앞뒤 양면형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방송할 때는 뒷배경을 날리는 용도로, 그 외에는 촬영용 크로마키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감이 상당히 고급스러워서 조작이 부드럽고, 또 사용하지 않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말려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편리하게 쓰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이나 이 스트리밍에 있어서 제가 보여드린 이 캠링크 4K와 스트림덱 그리고 그린 스크린, 이 세 가지 아이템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방송 환경을 바꿔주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트림덱은 제대로 세팅하기까지는 꽤 시간이 걸리고요. 그린 스크린은 이 사용할 환경과 설치 공간을 잘 확인해 봐야 합니다. 방송은 방송하는 사람의 환경도 중요하지만 결국 시청자들이 느끼는 이 방송의 환경 그리고 품질도 중요할 겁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의 가격은 예상하시겠지만 엘가토지 않습니까? 꽤 나갑니다. 이 캠링크가 18만원 정도 하고요. 스트림덱 XL은 38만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그린스크린 MT도 25만원 정도 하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만 세팅하더라도 대략 80만원 가까운 금액이 들어갑니다. 비싼 가격은 분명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들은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방송의 품질을 바꿔줄 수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돈값을 하는 제품이 될지 아닐지 정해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방송을요, 꼭 이렇게 장비를 다 갖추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웹캠 하나만 가지고 시작하셔도 돼요. 다만 좀 더 전문적으로 혹은 직업적으로 하는 분들이라면 그만큼 방송 환경이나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아무래도 투자는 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투자입니다. 이거는. 네, 투자예요. 지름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후구가 아니라 투자예요. 네. 투자였습니다. 네. 자, 저도 투자 많이 했는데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laughs> 아우, 깝깝해. 촬영이나 방송 쪽은 기기들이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 아직도 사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비쌉니다. 열심히 해야겠네.